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월급 가치가 녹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숫자로 증명하겠습니다. 왜 월급쟁이 이천만 명이 동시에 가난해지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말이죠. 환율 천사백칠십 원 시대 월급은 연 삼 퍼센트 오르는데 집값은 십 년간 두 배로 뛰었습니다. 원화만 들고 있으면 실제로 손해를 보고 있다는 충격적인 데이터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어쩌다 보니 환율과 자산 배분까지 이해해야 손해 안 보는 시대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지갑 속 만 원의 가치가 정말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원달러 환율이 무려 천사백칠십삼 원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이십육 년 만에 최고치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환율은 천사백사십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고금리입니다. 미국 연준금리가 한국보다 훨씬 높은 기간이 길어지면서 글로벌 자금이 달러로 몰리고 있어요. 돈은 항상 이자가 더 높은 곳으로 움직이니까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직접 돈을 해외로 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한국의 해외 직접 투자와 증권 투자 잔액이 삼십육 퍼센트나 늘었어요. 매년 약 이백조 원씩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외국인들은 어떨까요? 같은 기간 한국에 대한 투자는 팔백이십구억 달러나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한 달 동안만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을 십이조 칠천억 원이나 팔아치웠어요. 하루에 이조 팔천억 원이 빠져나간 날도 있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원화의 실질 실효 환율이 팔십구 점 영구를 기록했어요. 이게 뭐냐면 장기 평균인 백보다 훨씬 낮다는 거고 십육 년 만에 최저 수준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실질 구매력 기준으로도 우리 돈이 정말 많이 싸졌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환율이 오르면 원유랑 곡물 같은 수입 원자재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게 시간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로 이어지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과 십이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삼에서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한국은행이 목표로 하는 이 퍼센트를 계속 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환율이 오르면 우리가 마트에서 장 볼 때 느끼는 물가도 같이 오르는 거예요. 자, 이제 진짜 충격적인 숫자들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최근 십 년간 한국 직장인의 평균 임금 인상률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연 삼 퍼센트 안팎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월 평균 임금 총액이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올랐어요. 그나마 특별급여가 팔 점 일 퍼센트나 오른 덕분이고 정액급여는 고작 이 점 구 퍼센트 인상에 그쳤습니다. 최저임금은 어떨까요? 이천십오 년에 시급 오천오백팔십 원이었던 최저임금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만 삼십 원이 됐습니다. 십 년간 약 팔십 퍼센트 올랐으니 연평균 육 퍼센트 정도 오른 거죠. 얼핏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죠? 그런데 문제는 집값입니다. 서울 피아이알을 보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피아이알이 뭐냐면 주택가격을 가구 소득으로 나눈 값인데요.
쉽게 말해서 월급 안 쓰고 몇 년을 모아야 집을 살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서울 피아이알이 여덟 배 안팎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십오 점 이 배까지 치솟았습니다. 최근에는 열세 배 정도로 내려왔지만 여전히 엄청나게 높은 수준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천십육 년에는 월급 모아서 팔 년이면 집을 살 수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오 년을 모아야 했다는 겁니다. 지금도 십삼 년은 모아야 해요. 그것도 한 푼도 안 쓰고 모았을 때 얘기입니다. 실제로는 생활비도 써야 하고 물가도 오르니까 훨씬 더 오래 걸리는 거죠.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한국 실질임금이 누적으로 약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나은 편이지만 같은 기간 집값 상승률이랑 비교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에 집값이 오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구 점 구 퍼센트나 뛰었거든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월급은 연 삼에서 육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환율이랑 집값은 한 해에 십 퍼센트 이상씩 움직인 적이 많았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월급만 믿고 살면 상대적으로 점점 더 가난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실질 구매력입니다. 명목상 월급이 삼 퍼센트 올랐다고 해도 물가가 이 점 삼 퍼센트 오르면 실제로 살 수 있는 게 얼마나 늘었을까요? 거의 안 늘었다고 봐야죠. 실제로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까지 한국의 실질임금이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물가를 감안하면 실제로는 돈을 덜 버는 거예요. 명목임금은 계속 오르는데 에너지 가격이랑 농산물 가격 같은 게 더 빨리 오르면서 실질임금 회복이 정말 더딘 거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원화 약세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이십오 퍼센트 오르면 같은 달러 자산의 원화 환산 가치는 이십오 퍼센트 늘어나요. 반대로 생각하면 원화의 가치가 이십오 퍼센트 떨어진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초에 환율이 천이백이십 원 정도였어요. 그때 만 달러를 갖고 있었다면 천이백이십만 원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환율이 천사백칠십삼 원이 됐어요. 같은 만 달러가 이제는 천사백칠십삼만 원이 된 겁니다. 이백오십삼만 원이 넘게 불어난 거예요. 그럼 원화만 갖고 있던 사람은 어떨까요? 같은 천이백이십만 원이 그대로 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달러로 환산하면 오히려 줄어든 거죠. 이게 바로 원화 약세의 무서운 점이에요. 같은 돈을 갖고 있어도 어떤 통화로 갖고 있느냐에 따라 실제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한국인들이 사 년 동안 매년 이백조 원씩 해외 투자를 늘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원화 자산만 갖고 있으면 손해라는 걸 다들 체감하고 있는 거죠. 해외 금융자산이 사 년간 삼십육 퍼센트나 늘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원화 약세에 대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화 약세랑 물가 상승이 동시에 오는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자산을 가져야 할까요? 첫 번째는 당연히 달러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이십오 퍼센트 오르면 달러 자산의 원화 환산 가치도 이십오 퍼센트 늘어나요. 이게 바로 환차익입니다. 달러 예금이나 달러 엠엠에프, 달러 표시 채권 이티에프 같은 걸 일부 가지고 있으면 원화가 더 약해질 때를 대비하는 보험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해외 주식과 이티에프입니다. 특히 미국 주식 말이에요. 왜 한국 사람들이 사 년 동안 연평균 천사백 달러억씩 해외 투자를 늘렸을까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미국 지수에 투자하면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인한 수익이랑 달러 강세로 인한 환차익이 동시에 나는 거죠. 세 번째는 금입니다. 달러 강세랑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가 같이 올 때 금 가격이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실제로 원화 약세 국면에서 원화 금값이 크게 오른 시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금 이티에프나 금 통장 실물금을 일부 편입하면 통화가치 하락이랑 위기 국면에서 방어 자산으로 작동해요. 그럼 국내 자산은 어떨까요? 한국 부동산은 이천이십부터 이천이십일 년에 연 오백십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한 후 이천이십이 년에는 명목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했어요. 실질로는 약 마이너스 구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금리랑 정책에 민감해서 타이밍 리스크가 큽니다. 주식은 어떨까요? 장기적으로 십 년 이상 보면 실질 수익률이 임금 상승률이랑 물가를 상회해온 편입니다. 다만 원화 자산이기 때문에 환율 방어 효과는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국내 주식 중에서도 달러 매출이 많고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수출기업 아이티 반도체 같은 섹터를 고르면 원화 약세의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실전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천이십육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한국 성장률은 연 일 점 팔이 이 퍼센트 수준이 예상돼요. 물가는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 퍼센트대로 전망되고요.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자산 배분 전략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첫 번째로 원화 자산 대 달러 자산 비중을 의식적으로 관리해야 해요. 전체 금융자산 중에서 원화 자산이 예금, 국내 채권, 국내 주식, 부동산을 합쳐서 육 점 팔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달러 해외 자산이 달러 예금, 해외 이티에프, 금을 합쳐서 이천사십 퍼센트 정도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화 약세랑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방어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동 투자입니다. 매년 연봉 인상률이 삼 퍼센트인데 물가는 이 퍼센트, 자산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라고 가정해 보세요. 그럼 월급 인상만으로는 자산 증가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어요. 최소한 연소득의 천이십 퍼센트를 장기 투자에 자동이체하는 방식으로 투자 수익률을 월급 위에 올려야 합니다. 특히 이십에서 사십 대 직장인이라면 국민연금이랑 퇴직연금, 아이알피 투자 옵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주식, 채권, 이티에프 중심으로 운용하는 것만으로도 단순 예금보다 장기 실질 수익률을 상당히 개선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을 그냥 정기예금으로만 굴리는데 이건 정말 아까운 거예요. 세 번째는 원화약세 뉴스를 포트폴리오 재점검 신호로 삼으세요. 원달러가 천사백 원대를 돌파했다거나 해외 투자가 급증했다는 기사가 나오면 내 자산의 원화 편중도, 달러 해외 이티에프 금 비중, 변동금리 대출 비중을 체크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해요. 환율이 움직일 때마다 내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소득원의 다변화입니다. 이천이십삼부터 이천육십 년까지 일 인당 지디피 연평균 성장률이 일 점 팔 퍼센트로 전망되는 상황에서 국내 원화 연봉만 믿고 있으면 안 돼요. 에이아이, 디지털 영어, 글로벌 비즈니스 역량을 키워서 국내가 아닌 글로벌 소득원을 만들거나 이직, 부업, 프리랜스로 소득원을 다변화하는 게 단순 연봉 십이 퍼센트 인상보다 훨씬 큰 재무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는 월급만으로는 안 되는 시대예요. 월급은 연 삼 퍼센트 오르는데 환율이랑 집값은 한 해에 십 퍼센트 이상씩 움직이는 세상입니다. 원화 자산과 달러 자산을 적절히 배분하고 자동 투자로 투자 수익을 만들고 소득원을 다변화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 이후를 살아가는 핵심 전략입니다. 여러분의 재무 안정을 위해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